오, 붕어 좋다. 오늘은 강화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아, 오랜만에 또 멀리 나오니까 기분은 좋네요. 자, 이쪽이 어디냐면요, 충북 음성에 위치한 유명한 저수지죠. 육령지에 왔습니다. 어우, 이렇게 산세도 좋고, 아, 흠이라면 옆에 고속도로 교각이 지나간다는 게 조금 흠입니다. 보다시피 정비도 잘 돼 있고 깨끗해요. 일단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아, 여기는 전부 다 그늘입니다. 그늘. 오늘 제가 찔레꽃 형님 초대로 여기까지 왔어요. 강화 촌놈이 충청북도까지 왔네. 야, 오랜만에 12단을 깔아보는구나.
어부에 유러브.
네?
유러브라고요. 유러브.
유러브요?
유러브. 당신 사랑해.
아, 네네네. <laughs>
참 많이 안 믿는구나. 응.
회장님 병만면도 변대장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예.
아, 좋다.
이렇게 봐봐, 아주.
네네.
내 의자 안 가져왔다.
우리가
야루야.
네? 이제 강원도는 전멸했어요?
아니, 땅
<laughs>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온 곳은 강화가 아닌 충북 음성에 있는 육령 저수지에 한번 와봤습니다. 보다시피 풍광이 아주 예쁩니다. 아주 너무 예뻐요. 오전에 지금 도착해가지고 대편성은 12대를 다 맞춰놨습니다. 제일 긴 데는 4사대부터 제일 짧은 데는 2사대 이렇게 12대를 편성해 봤습니다. 오늘 밑밥은 옥수수하고 떡밥을 같이 겸해서 쓸 예정이고요. 혹시나 이쪽 지금 보니까 구구리가 있어요. 구구리가 몇 마리 채집이 되면은 구구리를 참 썼으면 좋겠는데 구구리가 채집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채집망은 살림망이 아니죠. 채집망은 담궈놨고 구구리가 몇 마리 들어오면은 생미끼 낚시가 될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담궈 봤습니다. 이쪽은 평균 수심이 지금 제일 깊은 데는 5m권이고요. 조금 낮은 곳은 2m 50, 3m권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수심이 엄청나게 깊습니다. 수심이 깊기 때문에 제가 앉은 자리 쪽으로 붕어가 회유를 할지 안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 시간부터 내일 아침까지 한번 이쪽에서 육령지 붕어 얼굴 한번 보고 가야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틀병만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어둠이 완벽하게 내렸네요. 이제 짜라. 그때도 제일 큰 게 9치, 8치밖에 안 됐었어. 그래, 씨알이 좀 짜라. 그때도 제일 큰 게 9치, 8치밖에 안 됐었어.
여기도 수심은 좋아가지고 마음은 손맛은 좋아요.
그렇지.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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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걸었어! 걸었어! 나이스, 나이스.
우와, 오늘 또 잠 못 자게 생겼네. 우와, 야, 12시 다 돼가는데 한 마리 나왔어요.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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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와, 씨, 왜 이렇게 힘이 세? 이야, 오, 해냈습니다. 야, 입질이 예민해, 예민해. 오, 입질이 예민해. 야, 월척은 충분히 넘고, 월척은 충분히 넘습니다. 한 허리급. 오, 아침에 한번 계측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오, 좋다, 붕어. 와, 붕어 좋습니다. 아, 지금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야, 한 30, 한 3, 4 되겠네요. 3, 4. 아, 좋습니다, 붕어. 아, 끝내주네, 끝내줘. 붕어가 너무 좋아요. 오, 아침에 계측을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오, 좋죠. 이렇게 깊은 수심대에서 낚시를 하면은 그냥 제 견해입니다, 이거는. 낮은 수심대랑 깊은 수심대랑을 찾아야 돼요. 바닥을 찾아가지고 깊은 골, 낮은 골 이렇게 대편성을 하면은 그나마 조금 유리하고 확률이 있더라고요. 지금 시각이 이제 1시 20분입니다. 한 1시간만 잠깐 눈 좀 붙이고선 다시 자리로 오겠습니다.
아까 입질 이후로 입질이 없어요.
지금 차에서 자다가
지금 현재. 빗소리에 깼어요. 예보상으로는 비가 없었는데 비가 오네요. 어제 빗소리에 지금 깨가지고 지금 나왔습니다. 우의는 챙겨 입고 나왔는데 아유, 잘 자고 있었는데 빗소리에 놀래서 깼습니다. 걸었어! 걸었어! 오, 좋아. 야, 살치처럼 입질하네. 와, 또 나왔어요. 이번에는 월척. 자, 월척입니다, 월척. 아, 붕어 좋다. 자, 월척 한 수 나왔어요. 야, 살치처럼 입질해요. 깨작깨작거리다가 마지막엔 그래도 먹네. 어휴. 여기
아유, 고생했어. 얼른 저기 쪼아보고.
찔레형 때문에 오긴 왔는데, 아유, 여기는 쉬운 동네는 아니야, 보니까.
그치.
예.
그치. 아, 고생했네. 다른 사람들 조카도 한번 보면 재밌겠네.
전부 다 올 거 아닐까? 전부 다 올 거 아닐까? 걸었어! 우와, 좋아! 우와. 이야, 씨. 기다려라. 우와, 안 나와, 안 나와, 씨. 나왔다. 오, 좋아. 오우, 씨. 우와.
나이스. 오씨, 장난 아니다, 붕어. 오, 야, 떡판, 떡판. 와, 떡판이다, 떡판 완전히. 떡판이다, 떡판 완전히. 오씨, 붕어 완전 멋지게 생겼어요. 야, 아, 오씨, 붕어 완전 멋지게 생겼어요. 야, 아, 좋다, 붕어. 오, 멋져, 멋져. 좋아, 좋아. 작살을 내고 가는구나, 아주. 육령지를 작살을 냈습니다, 오늘 아주. 오, 이것도 월척 넘어. 야, 역시 조용하고 좀 낮에 떡밥으로, 낮에 스피드 글루텐으로 집어한 결과가 보이네. 야, 그냥 한 방에 그냥 쏜살같이 밀어 올리는구나. 지금 시각이 5시 20분입니다. 딱 6시까지만 하고 오늘은 철수를 해야 돼요. 차가 막히기 전에 빨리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육령지 나에게 좋은 추억을 안겨주는구나. 해가 떠오르고 날이 금방금방 밝아옵니다. 저도 천천히 정리하고 오늘 낚시를 조금 일찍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낚시를 조금 덜하고 일찍 올라가는 게 차도 안 막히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항상 다녀보니까. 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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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걸었어! 걸었어! 이야, 야, 좋아, 아주 좋아. 8치. 8치 되는 붕어인데 좋아요, 아주. 야, 찌올림이 정직하다, 정직해, 아주. 오, 붕어 좋습니다, 아주. 채색도 너무 좋아. 와. 와, 진짜 좋아. 붕어 좋죠. 붕어 좋습니다. 색깔도 좋고. 자, 이제 장비도 다 챙기고 철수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요거 어저께 잡은 고기 보여드리고 방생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저께 여기서 육령지, 저에겐 좋은 추억이 됐어요. 어제 밤에. 비록 수심이 깊고 지형이 불균형해 가지고 좀 채비 투척하고 찌마침에 좀 애를 먹었는데, 그래도 좋은 붕어 내수 만나고 입질도 한 두 번, 세 번 놓친 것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으로 여러분 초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오, 붕어 좋다. 아, 붕어 너무 좋습니다. 빨리 방생하고 보내겠습니다. 30, 31.5, 35, 35입니다. 35. 딱 35. 딱 허리급이네. 우와, 좋습니다, 붕어. 잘 가라. 잘 가라. 오, 빵 좋다. 오, 좋습니다, 붕어. 자, 방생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끝!